오늘은 루나 제품으로 쉽고 빠르게 애교살을 만들 거예요. 클라우드 컬러는 이십일 호 분들이 바르기 좋은 예쁘고 화사한 아이보리색이에요. 루나 펜슬이 엄청 부드럽게 잘 발리더라고요. 다만 여러 번 덧발랐으니까 제형을 균일하게 하기 위해 손으로 펴발라줍니다. 중앙 부분이 도톰했으면 좋겠어서 한 번 더 발랐어요. 이제 음영 아이라이너로 애교살 음영도 리얼하게 만들게요. 묽은 제형의 음영 컬러이다 보니 컬러의 농담을 조절하기 좋아요. 애교살 스머지 과정에서 언더 음영까지 지워진 것 같아 사용했던 음영 라이너로 슥슥 그려줬어요. 이렇게 해서 쉽고 빠르게 루나 제품으로 애교살 만들기 끝! 어때요? 참 쉽죠? 번짐과 무너짐에도 강한 제품이라 한번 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